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레핑맨입니다 레고 마블 어벤져스. 자, 이번에는, 어, 캡틴 아메리카, 윈터솔져어 스토리 스테이지입니다. 렉 오브 인사이트. 자, 정규 스토리는 아닌 것 같고, 어, 지난, 편 게임, 지난 게임, 레고 마블 슈퍼 히어로즈의 데드풀 미션처럼 끼어놨어요 네, 뭐, 캐티 하메카 윌터 솔저도 나온 지가 오래됐으니까, 뭐, 내용을 간단히 설명드리면, 쉴드는 이미 하이드라에 의해서 장악이 됐고, 저 헬리캐리어 세대를 띄워가지고, 어 미리 미리 문제가 될 거, 후에 뭐 범죄를 저지를 것 같은 사람이라는 그런 게 있으면 그냥 미리 다 죽이는 거야 그렇게 해가지고 뭐 매독명을 죽이면은 뭐 인류 전체가 어, 편안하다 뭐 그런 내용이죠. 근데 그거를 이제 캡틴 아메리카가 나가는다는 그런 내용입니다. to bring the boat to the boat. Unfortunately, he was not there. He would need help from the all 아 보통 한번씩 플레이를 하고 있었는데 뭐 어렵진 않을거야 우리 편이네 자. 저기 옆에 이제 올라오세요 아 브록 럼로 그래, 저 친구가 처음에는 동로였다가 배신하잖아. 배신이라고 그럴까? 원래 이미 하이드라 멤버였던 거지. 그리고 여기서 그 영화에서 보면은 적하고 싸우는데 격투를 하는데 그 격투기 선수잖아요. 자, 이거 돌려주면. 아, 저기 올라가는구나. 다 다치죠. 다. 도슨 그 바람 불때 펴서 가는 거고. 저거는 다치잖아. 자, 같이 한번 뭘 해야지. 아, 이거 너무 단순해. 저희 근데 무슨 역할을 하는 거지? 아, 저걸, 저, 저걸 통해서 가라고? 여기서 점프를 해가지고, 이걸 매달려. 그 다음에, 여기로 가라고? 여기에 왜쉴드 엑세스, 엑세스 터미널이 있는 거야? 아, 이게 원래 쉴드배죠 맞아. 쉴드배를 탈취당했던 거지? 자, 그냥 길을 뚫어 주는 거지? 뭐, 별 내용은 없지? 아, 저거 봐라. 저거 무섭게 생겼다. 나한테 총을 엄청 발사해야 될거 아니야. 싸 봐. 싸 봐. 싸 봐. 싸 봐. 오우. 씨. 자, 이걸 잡아야 되는, 잡아야 되는 거지. 자, 그리고 네가 이, 상, 이 상황에서 총을 쏘면 되는 거고. 자, 총을 다시 반사해서 날려야 겠네요. 아유, 잘 맞춰야지. 오케이 아, 이렇게 이쪽을 가라고? 아, 여기 유리창이 있는 거였어? 불 꺼야 돼? 아 이거 한 명이 타고 한 명이 저쪽 가고 그러는 거구나. 왠지 캡틴 아메리카가 가야겠죠? 아 여기에 오케이 오케이 거기 계셔. 자 여기서 알아서 해주겠죠. 아 떨어지마 지 떨어지면 안 돼. 아이 뭐야 또 제가 와야 되는 거였어? 이건 또왜 제가 와야 돼? <laughs> 말도 안 돼. 진짜 말도 안 돼. 당했다 당했어. 완전 예상 바뀌었어. 아. 너 저기 가 있으라니까. 아이 따라오지 말고. 짠. 이걸 왜네가 해야 되는 거야? 어, 이건 처음 보는 거다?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 그냥 다 눌러면 되는 거가 봐. <laughs> 뭐, 순서 그런 거 없구나. 어, 나를 되게 당황스럽게 만드는데? 이걸 통해서 저거 넘어오겠죠 그냥 알아서 안와? 내려가서 이거 어떻게 올라가지? 아 이게 내려가서 가는 게 아니라 여기서 한칸그 아, 다음에 저기 매달리고 아 이거 재밌다 좋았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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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마인드 컨트롤이 있어야 되잖아 야, 너가 하나는 잡아야지. 야, 옆에 친구 다 죽고 있는데, 어이구! 거... <laughs> 야, 바로 떨어질 줄 몰랐네. 자, 저거는 토니 스카크가 고칠 수 있는 거고. 둘이 이렇게 같이 해야 되는 게 많아. 아, 그런 건 아니구나. 아, 아니, 이그 반대로 하지 마. 자, 이번에도 이번에는 오케이. that's granted captain there the truck and rescued the hostages but was surprised to discover black widow going against orders by retrieving data from the ship's computer rogers demanded an explanation from director fury and was told about project insight a plan to supposedly protect the world by connecting three helicarriers together disliking the idea because it would mean living in a world controlled by fear cap soon found himself on the run with black widow and his new friend the falcon. together, they learned that high-ranking world security council member alexander pierce had turned his back on fury and was going to use project insight to allow hydra to rule the world. oh, and then they ran into the winter soldier. 안 부서져. 부서지는 게 있을 텐데. 자, 적들 일단은. Hey. That's enough. That's enough. <놀람> <놀람> 둘이 같이 뭘 해보자. 아이, 뭐야. 안 보일 텐데 어떻게 쏜 거지? 뭐라, 걔를 때려. 자, 일단 좀부셔놓고보자또 필요할지 모르니까. 자, 이제 뭐 해야 돼? 어. 금색 아, 자, 그래, 네가 차를 부숴 주는구나. 아, 뭐야? 왜안 때리고 뭐 점프만 하는 거야? 아닌데, 이거 어... 아, 난 캡틴 아메리카 발판이 생길 줄 알았더니, 아 이걸 반, 반사시켜가지고 반 저거를 아예를들 근데 되게 방해를 많이 하는데 아 여기 조립하는 아 있구나 있구나 이거 안돼 아 맞아맞아 맞아. 캐틴 아메리카가 항력이 안돼 항력이 이거 고항, 고항력이나 고위직만 가능한 거. 자, 저거네, 저거 발판. 빨리 조립해. 자, 이걸 반사시켜서 이것부터 없애볼까? 아, 저거 그냥 미니키이구나 니들도 좀 죽어라. 이 아래. 쏴! 아, 이거 조준, 조준이 쉽지가 않네. 됐다, 됐다. 아우, 귀찮아. 더 뭐가 필요해. 미니크 먹어버려야지. 보자, 뭘 해야 될까? 아하, 아하, 아하. 아하. 자, 캐틴 아메리카 밑에. 야, 잘 달려있던 거왜 떨어뜨리는 거야? 아, 이거 뭐, 헬리콥터, 헬리콥터를 만든 거야? 그래가지고, 누굴 쏴? 아, 이 다리를, 다리를 부시는구나 As <놀람> the f i g h soldier was dramatically revealed. It was Steve's o l d As a result of Arnim Zola's experiments, Bucky had survived his fall from the train and had been brainwashed to serve Hydra. After escaping from Brock Rumlow's strike team, Cap and his friends reunited with Maria Hill and Nick Fury to come up with a plan to stop Project Insight. Their only hope was to reprogram the helicarriers so they would destroy each other, ending Hydra's evil schemes. After many grueling battles, Cap and the Falcon approached the final helicarrier console, but found the Winter Soldier standing in their way. 자, 이제, 헬리캐리어가 뜨은 상태죠, 세대가. 이제, 다른 것들을 해킹해가지고 서로 공격하게 만드는 거잖아. 야, 이거 디자인이 멋지다. 오, 팔콘. 팔콘 총 쏘고. 날아갈 수 있겠지? 어. 나좀 이제 화력이 좀 약한 편인 것 같아. 이거 어떻게 안 되나? 이거 안 되고. 이것도안 되고. 여기를, 어떻게 하는 걸까? 자, 이게 일단 되겠네요. 뭐, 알아서 날라오겠지? 잘 모르면 일단 부숴 아, 이것들 아닌가? 아, 이걸 열어서 이거 당겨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 여기서 뭐 작업을 해줘야 되는 것 같은데? 쏘는 건 아니고. 여기 방패를 여기다 던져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아, 저기 뭐가 있는 것 같다. 아, 아니, 아닌데, 아닌데. 아, 이쪽으로. 이것도 어떻게 깰 수가 없는데? 아, 조립하는 거 있다. 허허허허 이게 되나? 아, 팔콘이 이게 있구나. 찡 하나 됐고, 두개 해야되겠지? 저쪽도 있겠네, 그러면. 이게 맞으니까 저기 나오는 거야. 틀리면 저기 안 나오거든. 저기 나오는 건 아주 좋은 표시지. 자, 아까처럼 똑같이. 오케이, 좋았어. 또 적들이 나오겠구만. 그리고 캡틴 아메리카가 왼쪽 가야 되, 되는구나. 올라간 길이 있나? 이쪽에... 이쪽에 음, 없는 것 같아. 자, 가자, 가자, 무시해, 무시해. 걔네들, 그냥... 걔네, 한번 못 따라올 걸 따라오나? 자, 캡틴 아메리카가 이쪽에 너 나라 그냥 쉬우. 됐어, 됐어, 됐어. 내려가야 되는 건데. 징. 왜 이렇게 많아 애들이 어왜 같이 가까이 가지말고 아 총을 몇방을 맞아야 돼 안되겠다 아우 너무 오래 걸린다 어어어 다른 애들은 구경도 하네. 어, 하나 덥고. 아 계속 싸우는구나. 한쪽은 팔콘이 알아서 해결한 거죠? 어떻게 싸우나? 그냥 이렇게 싸우나? 아또 도와줘야 돼? 어, 한 방에 죽었어. 자, 세개 달았구나. 뭐, 조립하는 패턴이 나올 것 같은데, 없나? 오케이. 얼마 안 남았어. 이제 에너지 3칸, 지난 편보다 난이도는 낮아졌는데, 뭐 예를 들면 레고 마고 슈퍼, 슈퍼 히로즈에서 매그니토하고 싸울 때, 그럴 때처럼 이렇게 막... 뭐라 할까? 번뜩기는 제치라든가 그런 게좀 많이 사라진 것 같아. 그래서 난이도는쉬워졌는데 그런 점은 좀 아쉽네요. 자, 이렇게 해서 지금 쉴드가 거의 없어지고 헬리케리어도 다 박살난 뒤에 지금 어벤져스 2에서 새로 재건된 쉴드가 나오는 거잖아. 자, 그래가지고, 그, 소코비아가 한을 떴을 때, 이제 재건된 쉴드가 등장하니까 좋아하는 거였죠. 서로서로 서로 다 여, 영화 시나리오는 연결이 돼 있어. 하지만 마블 코믹스하고 영화하고는 또 이제 좀 다르죠. 마블 시네마틱 유니버스라고 그래가지고, 어, 영화에 맞는 설정으로 지금 스토리를 만들어 나오고 있는 거니까. 근데 또 영화 제작사마저도 또 다르잖아요 퀵실버 같은 경우에 엑스맨에서 데이즈 오브 퓨처 패스트에서 나왔던 퀵실버랑 여기 어벤져스 2에서 나왔던 퀵실버하고 또 다른 배우 좀 다른 스타일로 나왔었죠 자 좋습니다 어. 캡틴 아메리카 윈터 솔져 스토리 스테이지를 끝냈고요 이제 스테이지 정규 스테이지는 하나 남았어 로 다크 월드자 그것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 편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구독도 많이 해주시고 댓글도 남겨주세요. 저는 래핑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